안녕하세요. 인셀덤 합시다. 여러분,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은 어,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이 시간은 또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시죠? 아, 저도 예, 저녁을 맛있게 먹고 또 많은 이야기들을 서로 나눴습니다. 어, 좀 더 인셀덤 사업에 대해서 예, 얘기도 나누고 좀 더 발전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충분히 나눠서 예, 저는 앞으로 더 발전하시고, 아, 제가 이거 마이크 이거 좀 벗겠습니다. 예, 저는 지금 저희 오늘 주제를 저는 내 얼굴에 쓰는데 아무거나 쓰면 되겠습니까? 어, 소중한 내 얼굴에 인셀덤 사용하세요. 인셀덤 화장품이 얼마나 좋은지 어, 제 처음 과거 사진과 지금의 제 사진을 비교하면 또 많은 들이, 많은 분들이 놀라더라고요. 와, 대박. 진짜 언니처럼 변할 수 있어요? 진짜 점장님처럼 변할 수 있어요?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근데 진짜 제 얼굴처럼 음, 예쁘게 제가 만들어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그전에는 정말 음, 정말 사람의 정말 귀한 가치를 정말 다르게 평가할 때가 많았는데 지금은 얼굴이 조금, 음, 어, 얼굴이 조금 정말 조금이라도 뭐 여드름이 있거나 뭐 이렇게 좀 처지거나 좀 안쓰럽게 바꿔드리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아, 그분들을 정말, 정말 예쁘게 해드리는 게 정말 저의 사명 같고요. 또 예쁘게 하고 또 저와 함께, 함께, 함께 정말 사업하시는 모든 분에게 정말, 어, 함께 손잡고 정말로, 어, 정말 사랑하고 싶어요. 음, 제가 아직도, 어, 정말로 우리가 정말 모두 다 리더로서 정말 성장되고 또 이렇게 화장품과 네, 이렇게 이, 이게 진짜 뭐라고 정말 화장품인데 화장품이 아닌 이 화장품을 저희 얼굴에 쓰면서 정말, 어, 이제는, 어, 시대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얼굴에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. 정말 성형외과가 정말로, 어, 활성화된 정말 그런 나라인데 저 또한 또 피부 관리를 많이 받았던 사람이기도 하고 왜 그렇겠어요? 조금이라도 예뻐 보이고 젊어 보이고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 정말 그렇게 저희, 음, 그렇게 저희가 이제 관리를 받는데 집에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화장품이 나왔다는 것만 해도 참 감사하고 또 이게 독일 더마톨로지에 예, 거기서도 인증을 받아서 이렇게, 어, 저희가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리포좀 공법이라는 거를 저는 어, 저희 인셀덤 화장품을 쓰면서 알게 됐어요. 리포좀 공법을 또 공부하게 되고, 리포좀 공법이 정말 약물 전달 공법인데 그거를 이렇게 화장품에 접목해서 쓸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한데, 이게 바르면 바를수록 얼굴이 조금 이제 변화하는 그런 모습들을 저도 볼 수 있고요. 근데 이 이제 크림까지 이제 제가 지금 음, 기초적인 제품을 좀 더 많이 사용하고 있고, 오늘은 지금 제가, 어, 이 부스터와 이 엑스, 그러니까, 어, 세럼을 섞어서 네, 이렇게 지금 뿌려보고 있는데요. 이렇게 얼굴에 뿌리면, 음, 이제 막을 이렇게 형성해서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또 이거를 또 섞어서 이렇게 머리에도 저는 이렇게 좀 뿌리고 있어요. 머리에도 뿌려주고, 예, 이렇게. 그러니까 화장품의 개념을 조금 뛰어넘은 것 같아요. 어느 화장품이 막 머릿속이고 이렇게 뿌릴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전 참 신기해요. 저희 딸 손가락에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손가락에도 좀 뿌려보고 정말 다양한 곳에 뿌려보면서, 어, 그렇다고 뭐 약물을 치료하는 뭐 그런 거는 아니지만, 네, 다양한 곳에 정말로 사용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참 신기하고요. 또 그리고 나서도 정말 예뻐지고, 정말 예뻐지는 일들, 일이잖아요. 여자들은 정말 예뻐지면 뭔들 못하겠습니까? 근데 이제 예뻐지기도 하고, 또 예뻐지면 오늘 이제 수당날이었는데요. 또 수당날에 또 통장에 지갑이 두둑두둑 쌓이는 걸 보면서, 음, 아, 여자들의 변신은 무죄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, 어, 이 인셀덤 화장품 정말 얼굴에, 내 얼굴에 사용하는데 아무거나 쓸 수 없잖아요. 저희는 하에, 그러니까 화장품을 해석한 어플, 그 어플을 깔고, 어, 화장품을 해석해보면 알겠지만 저희 인셀덤 화장품은, 어, 인체에, 어, 정말 유, 그러니까, 어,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지 않고 자연 유래 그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, 예, 그래서, 어, 얼굴에 정말로 사용했을 때, 음, 당기고 쪼이고 뭐 그런, 어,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래도 결국은 중점은 예뻐진다는 겁니다. 내 얼굴에 사용하는데 아무거나 쓸 수 있나요? 인셀덤 화장품 꼭 사용해 보세요. 처음에, 어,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신 분들도 연락 주세요. 제가 무료 체험 꼭 해드립니다. 어, 무료 체험을 통해서 정말, 어, 그때 결정하셔도 되고, 예, 정말 가볍게, 어, 정말로 어떤 느낌의 화장품인지 좀 알아보시고 얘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저는 무료 체험을 받고, 네, 더 사용하게, 사용하고 싶어서 조금 더 많이 사용했던 소비자였다가, 어, 근데 이제 제가 변화가 되는 거 보고, 예, 인셀덤 화장품 사업을 선택해, 선택했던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. 근데 지금은 인셀덤 화장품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예. 그래서, 어, 젊어지고 또 정말 예뻐지고 그리고 지갑도 두둑해지고, 어, 날마다 이런 삶으로 인해서 또 감사가 넘치는 즐겁고 행복한 삶입니다. 제 얼굴에 쓰는데 저는 아무거나 쓰지 않습니다. 저는 인셀덤 화장품을 사용합니다. 여러분들도, 어, 내 얼굴인데 아무거나 쓰면 되겠습니까? 아, 성분으로 이루어지는, 어, 표피만 예뻐지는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보다 예, 인셀덤을 사용하셔서 좀 더 예쁘고 건강한 피부 그리고 동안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. 오늘도 인셀덤 합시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또 내일 만나요.